네, 반갑습니다. 자, 팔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어, 지금 열한 시 반이 좀 지났는데요. 오늘 좀 늦게 제가 찾아뵙습니다. 내일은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는 광복절이죠. 그래서 오늘 좀 느긋하게 좀 찾아뵙는데요. 어, 어, 다음 주, 이게 이번 어, 금요일부터 또 어떻게 우리가 매매를 좀 준비를 해야 될지, 어, 좀 여러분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오늘도 영상을 좀 남겨봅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는요, 어, 여러분 아마 헷갈릴 수 있어요. 왜냐면, 어, 나중에 많이 빠진다, 막 폭락이 더, 더 빠진다는데, 근데 시장이 바뀌었어요? 아까 어떤 질문 그렇게 하셨죠? 어, 맞습니다. 제가 그 정리를 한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어, 환율 차트 지난번에 보셨지만요, 천이백이십오 원인가까지 환율이 고점이 나왔지. 이번에 꼬리를 약간 달았죠, 이렇게. 그리고 코스피가 천팔백구십일을 찍었죠. 자, 코스피가 환율이 천이백이십오일 때 코스피가 천팔백구십일을 찍었는데요. 저는 단기적으로는, 어, 환율은 고점이 나왔고 코스피는 저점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으로는요. 뭐 중간에 돌발 변수가 지금 생기지 않으면, 지금 새롭게 나와야 될 악재는 뭐 현재는 별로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오늘 미국 선물이 좀 많이 빠지긴 합니다만은, 어, 종목들을 보면 지난 저점을 깨고 내려가기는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난번 저점이 코스피가 거의 저점이지 않나, 환율은 이번에 천이백이십삼인가 온가가 고점이지 않나, 단기적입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그런 다음에 저 지난주 화요일 날 제가 그때 휴가 가는 날, 그날 급락이 나왔다가 밑꼬리 길게 달고 올라왔죠. 어, 그 이후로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대략 한 일주일 정도 지났거든요. 자, 일주일 동안은 주가가 좀 많이 올랐죠, 전체적으로. 어, 그러면서 이제 부-, 일봉도 처음에는 일봉상이 가열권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분봉은 좀 그래도 일봉은 좀 이렇게 좀 뭐 충분히 반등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일봉도 어떤 종목 보면 이렇게 밑에서 많이 올라와서 입을 쩍 벌리고 있어요. 이렇게 벌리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이게 이제 저 가열권 구간에 건축 오면서 벌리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이게 이제 좀 입을 닫아야 됩니다, 이렇게. 어, 그래서 좀 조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주일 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물론, 어, 코스피 지수는 오늘 좀 반등을 했지만, 어, 어, 어제, 그제는 지수는 뭐 그렇게 오르지 않았죠. 외국인 기관이 코스닥을 매도하면서 코스피도 마찬가지고요.
매도하면서 별로 오르지는 않았습니다만 개별주들은 그래도 별로 빠지진 않았어요. 지수가 빠진 거에 비해서요. 오늘 또 지수가 돌았으니까 개별주들 중에 또 오른 종목도 있고 내린 종목도 있고, 지금 당분간은 이 코스피 지수를 보지 마시고요. 지수는 제가 보기에는 뭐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온다든지 그런 상황은 당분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또 종목 선택을 잘 하셔서 매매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종목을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분봉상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종목들요. 어, 백이십 분 봉상이나 육십 분 봉상 또는 백오십 분 봉상, 어, 침체 구간에 들어와서 알에스아이나 뭐 스토캐스틱에 상관없습니다. 뭐 침체 구간 동시에 같이 들어와야 됩니다. 같이 들어오면서, 음, 이제 분할 매수하는 방법. 자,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더 안전하고, 어, 수익을 더 많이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그 분봉상 가열권에 있는 종목은요, 물론 좀 더 갈 수는 있습니다만 잘못하면 훅 빠질 수가 있거든요. 음, 백굉소재 같은 경우는 분봉상 가열권이었다가 오늘 칠 점 칠 퍼센트 훅 빠져버렸잖아요. 그죠? 어, 백굉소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빠져야 되거든요. 뭐 칠천오백 원 뭐 이렇게 좀 더 빠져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요, 잘못 들어가면 이렇게 한 방에 훅 빠질 수가 있으니까 무리하지 마시고요. 음, 좀, 어, 아직까지 내가 생각하고 있는 종목이, 어, 아직 침체권에 오지 않았다면 기다리시죠. 또 고세를 못 참으셔서 일본 규제 관련주 가지 마시고요. 일본 규제 관련주는 지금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은 하고는 있는데, 어, 지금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코스피 지수가, 어, 다음 주나 이번 주 금요일부터 아니면 또는 다음 주부터 좀 눌리지고 난 다음에는 저는 다시 한번 반등이 강하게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반등의 목표치는 대략 한 이천 포인트 근처까지는 반등을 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 반등이 저는 최소한의 이천 포인트 근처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천 포인트 근처에서 또 다시 한번 조금 눌려줄 수는 있겠죠. 뭐 많이 눌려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칠십이나 칠십오까지 눌러지겠지만 결국 운이 좋으면 이천 포인트를 살짝 돌파하는 뭐 이천이십이나 이천사십, 오십까지도 좀 여력은 있습니다. 상승의 여력은. 그래서 최소한 이천 포인트 근처까지는 일 차적으로 갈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번 주 금요일부터 다음 주에 만약에 종목별로 또 이렇게 눌러지는 종목들이 이제 오늘 백강수자 급락이 노듯이 급락 노는 종목도 잘 보셨다가 침체 구간에 완전히 국일소, 국일제지도 오늘, 음, 저도 오늘 사실 국일제지를 좀 매수를 했는데 조금 손해를 봤거든요. 뭐 씨제이씨푸드에서 수익이 많이 나긴 했지만 어쨌든 국일제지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침체권에 저도 다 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해볼만 하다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어, 조금 물렸어요. 조금 물렸는데, 어, 제가 여러분께 그, 어, 어제 영상 댓글에 남긴 그 가격 딱 그 마지노선까지 오늘 그 종가가 걸쳐 있거든요.
어, 저는 국일제지가 오천 원을 깨면 안 됩니다. 오천 원을 깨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시 올라오려고 그러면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천 원을 깨면요. 일단은 국일제지는 좀 지켜보시죠. 지켜보셔야 될 듯 합니다. 국일제지는요. 어, 조금 더 빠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어, 어, 조금 더 기다려 보시죠. 국일제지는요. 저는 일단은 만약에 오늘 제가 말, 말씀드린 그 가격이 종가상으로 딱 걸쳐 있는데, 종가상으로 만약에 그 가격을 이탈하면 금요일 날 저는 일단은 비중 조절을 할 생각입니다. 국일제지는요. 나중에 다시 밑에서 잡든 아니면 뭐 다시 뭐 비싸게 잡든 간에 제 원칙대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십일선 자리가 오늘 오천이백삼십 원인가 삼십오 원인가 그 자리인데 딱 거기 걸쳐놨어요. 세력이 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 또 일부러 뺄 수 <laughs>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어, 국일제지는 분명히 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상승 파동이 더 남았다 보고 있는데, 지난번에 일 파 상승이 크게 들어오고 나서 이 파 조정을 굉장히 행보를 길게 했어요. 그게 한 두 달 정도, 두 달하고 한 오 일 정도 더 되더라고요. 그러면 삼 파가 이번에 들어오고 나서 지금 사 파 눌림목 구간인데, 그 사 파 눌림목 구간이 이 파가 길게 들어왔기 때문에 조정이 사 파 눌림목은 좀 짧게 들어오지 않을까. 그러면 이 파가 두 달하고 오 일이 걸렸으면 이론적으로 계산하면 사 파는 한 달하고 한 이, 삼 일 정도? 네, 뭐 대충요. 그러면, 어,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팔월 이십사일 정도 되던데요. 어, 국일제지는, 어, 어, 저는 계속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팔천, 오늘 그, 어, 이제 사천, 오천이백삼십 원 자리를 만약에 깨면 매수하지 마시고 좀 기다려 보세요. 좀 기다려 보시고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요. 어, 거기를 깼다가 다시 오천이백삼십 원을 종가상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오천 원 근처까지 올 수도 있고, 또 장이 안 좋으면 오천 원을 깨고 뭐 사천육백 원 칠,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럼 엄청난 손해가 많아지는데, 어, 일단은, 어, 오천삼백, 오늘 그 종가를 깨면, 종가상으로요. 그때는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비중 조절 좀 하시고요. 보유하신 분은 저도 그렇게 할 예정이거든요. 어, 국일제지는 계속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 씨제이씨푸드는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어, 그나마도 여러분께 몇 개 좀 종목을 알려드린 것 중에서 다행히 상한가가 하나 나오긴 했습니다. 오늘 매수하신 분도 계시던데 축하드리고요. 어, 씨제이씨푸드는 또 당분간 좀, 좀 조정을 받아야 될 것 같고요. 뭐 한 번 더 조정을 받은 이후에 쌍봉을 찍으러 한 번 더 가지는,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제는 좀 부담스럽죠. 자, 그 외에도 나머지 종목들도 개별주들요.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어, 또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종목을 다 말씀을 드리진 않았고, rfhic 같은 경우는 아예 말씀을 드리지도 않았는데, 어쨌든요. 어, 지수, 요번에 다음, 이번 주 금요일부터 다음 주까지 만약에 종목들이 눌림목이 들어오면, 어, 눌림목이 들어온 종목들 충분히 하락을 하다 보면 이제 하락이 멈춰질 때가 있거든요. 그때 보조지표가 침체권이고 하면 조금씩 분할 매수하시죠. 하시면서 가능하면 오후장에 매수를 하시고요. 오후장 한 두 시 이후부터 이렇게 종가, 종가까지 이렇게 나눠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번 반등은 이천 포인트니까 어, 이번 반등장에 좀 수익을 많이 내셔야 됩니다. 그동안에 손실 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 이번 반등장에 꼭 수익을 많이 내셔가지고요. 또 이번 반등 끝나고 나면 또 다시 하락이 시작되기 때문에 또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물론 그때는 또 일본 규제 관련주로 가야 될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좀 이번 반등장에 좀 수익 많이 내셔서 좀 복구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가열권 있는 종목은 손대지 마시고 분봉상이요. 그리고 일봉상 파동 이제 아시죠? 일봉상 파동 보시면서 분봉상 가열권 체크하시면서 침체권 들어오고 하락이 어느 정도 멈춰질 때 그때 저점 매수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반등은 이천 포인트 최소한, 좀 운이 좋으면 이천삼십에서 오십까지도 갈 수 있다. 그리고 이번 하락은 지난 저점이 저점일 가능성이 많다. 돌발 악재만 변수만 생기지 않으면요. 그래서 다음 주 한 일주일이나 또는 다음 주 한 삼, 사일 정도는 이번 주 금요일을 포함해서 좀, 어, 충분히 눌러지는 종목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때 또 종목을 잘 잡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